하지 말라고 누가 삼만 원 물으면
야, 니네 좀 먹지 마라 이제 그만. 그만 먹어라 제발 부탁할게.
어,
도시락.
짜잔.
네.
제가 오늘 처음이라서 여기 퇴실은 잠깐만요. 일단 그 숯은 안 갖고 오셨죠?
네.
네.
음, 퇴실 시간 좋네. 오후 한 시.
그리고 퇴실 오후 한 시고 그다음에 퇴실 전까지 선생님 요거 띠지 꼭 사용해 주시고요.
네.
요거는 사용하시면 안 돼요.
네.
네. 그리고 아 그리고 장작 사용하시면
아, 저 핀은 사용하면 안 되는 거네요.
나사팩은 못 쓰세요.
나사패.
나사팩은 네.
네, 요거 사용하시면 안 돼요.
뚫어야 돼요.
네.
그리고
지금 장작 사용 안 되는 게 저게 화, 화목난로도 안 되는 거죠?
안 돼요.
화목도 안 됩니다.
네,
아무것도 안 됩니다.
아무것도 안 돼요.
네.
네.
작개천 오토는 숯만 가능해요.
요거 한번.
어, 알겠습니다.
별빛 야영장은 숯도 안 되고요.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선생님. 못 쓰시다 자, 들키면 퇴실 조치합니다.
아, 저희는 안 갖고 왔어요.
아, 그래 잘하셨어요.
<laughs> 어, 데크가 굉장히 크네요. 이쪽이 계곡이거든요. 계곡 한번 보러 갈까요? 정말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캠핑장입니다. 아, 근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자전거도 못 내리게 합니다. 자전거도 차로 진합니다. 자, 관리 잘하는 건 좋은데 저건 좀 억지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사이트가 엄청 크잖아. 그리고 지금 비가 예보되어 있거든. 그래서 어, 지금 차박을 할 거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 연결을 위에 타프를 칠 거란 말이야. 입구가 어디고? 여기 입구네. 이걸 저쪽 끝으로 붙이자. 오징어 팩으로. 여기 그 드릴팩 쓰면 혼난답니다. 그리고 이 장당 손에 한 장당 삼만 원 달랬나?
응.
문제 생기면 한 장당 삼만 원 배상하랍니다. 좀 빡빡한 그런 캠핑장.
사장님 손은 소중하다 아닙니까? 라고 댓글에 있었는데 오징어가 오징어 팩하고 있네.
레트로가 유행해가지고 원래 이 컬러가 지금 유행이 다 지나가서 한동안 안 썼거든요. 근데 다시 또 이 탄 색깔이 유행을 하더라고요. 안 팔길 잘했어 이거.
그 줄은 뭐야?
이거 이제 우리 타프 연결하지. 저쪽 가서 이제 받아줄래?
키가 되겠나?
으쌰. 어?
지프 오랜만에 보니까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이거 안 버리길 잘했는데 사갔네.
어떻게? 뭘 보면 알아?
이리 와봐. 여기도 지금 얼룩이 이렇게 져 있지?
저거는 그때 송화가루 그거 아니야?
여기 군데군데 얼룩 져 있는데 아까 보니까 구멍 난 데도 하나 있더라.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어?
오케이, 전혀 간섭 없다. 완벽하지? 그냥 완벽 그 자체 아니야?
잡채, 잡채 먹고 싶다. 옳지 잘한다.
그래, 이제 아들 해봐.
밥값 좀 해라 야. 오,
오, 힘이 다른데 오빠가.
얘 지금 사십칠 킬로그램다. 얘 터지겠는데?
아니야, 아직 까딱 없어.
아니 근데 얘 터지겠는데? 얘 얼굴이 터지겠는데? <laughs>
어. 에이스 출장 나왔습니다. 스카이라이프.
스카이라이프 안 쓰는데요.
아, 그래 예.
엘지 유 플러스 쓰는데요.
그러면 이번 참에 스카이라이프로 바꿔 타는 것도 방법입니다.
저는 유플. 그럼 뭐?
짜잔.
그건 뭐야?
자, 저희 사이트는 이제 완성을 했고요. 한 시간 정도 소요됐습니다. 차에서 오늘 애들하고 엄마는 차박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동선에 비를 맞지 않게끔 타프를 쳤습니다. 어, 제 타프도 워낙 크지만 여기 사이트가 엄청 커가지고 비가 와도 요 앞쪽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기 때문에 깝깝한 느낌은 전혀 없어요. 그지? 자, 사장님들 반갑습니다. 현실 캠퍼 노실장입니다. 아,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저희가 캠핑장을 왔거든요. 어린이날을 맞아가지고 저희들이 아무나 이렇게 잘 놀아요. 붙임성이 굉장히 좋아서 그래서 캠핑장을 가면 친구들을 많이 만들어서 놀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빠를 잘못 만나서 맨날 노지를 따라다니다 보니까
노지 가서도 친구 사귀었다.
<laughs> 어.
동생 사귀고.
네, 그래서 오늘 캠핑장을 방문을 했고요. 여기가 울산의 작천정별빛야영장, 그리고 작괘천 야영장, 그리고 달빛 야영장, 이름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규모가 크고요. 어, 시설은 뭐 여기 그 시립에서 울산시에서 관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시설은 뭐 말할 필요 없이 너무 잘 되어 있고요. 대신 단점도 있습니다. 어, 제재 사항이 너무 많아.
칼 같은 거.
제일 불편한 제재 사항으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전거를 내리는 순간 차 두 대로 인정한다. 자전거도 차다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도 약간 좀 억측스럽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
그러니까 여기 안에 이제 차가 다니는 통로인데 자전거를 탈 때는 그럼 결국 차길을 타야 된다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하지 말라는 거야.
아니 근데 여기 와가지고 자전거 타고 킥보드 타고 애들 노는 건 당연히 그렇게 놀아야지. 캠핑장 와가지고 아니 텐트 안에만 있을 수는 없잖아. 자전거 말고도 킥보드나 인라인 뭐 이렇게 바퀴 달린 탈 것들 있잖아요. 자, 그런 거는 안전장구를 착용하지 않으면은 또 탈 수가 없습니다. 그것도 제재 사항이고요.
이거, 이거, 이거 다 이렇게라고 하더라.
어, 어, 맞나.
어.
자, 산불 조심 기간이기 때문에 화로나 숯은 피울 수가 없고, 작개천은 그래도 그 기간만 지나면 피울 수가 있는데 여기 별빛 야영장 쪽에는 아예 피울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모기향, 모기향도 받침대를 두고 모기향을 피워야지, 어, 그냥 피우면 안 된다. 아, 그리고 적발되면 그, 그 말이 난 기분이 좀 나쁘더라. 뭐 적발되면 뭐 당장 내보내겠다 이런 말을 하는데 그 말이 그렇게 썩 듣기 좋지는 않더라. 물론 뭐 그런 행동을
당장 내보내겠다 이거. 조금 고급지게. 적발시 즉각 퇴장 조치. <laughs>
어, 근데 그 말을 하는데 내가 뭐 꼭 이렇게 잠재적 범죄자인 양 들려서 그게 나는 그렇게 기분이 좋지는 않더라.
그리고 텐트 도킹.
어, 그것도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하나 있어요. 차박을 금지를 하는데, 어, 차박 금지하는 이유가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차 트렁크에 도킹 텐트도 설치를 할 수가 없다고 하거든요.
얘들아,
그것도 안 된다고 하고, 여튼 어, 여기서 정해준 그 규칙, 이용 규칙에 하나라도 적발이 되면은 강제 퇴장 조치를 한다고 하는데, 좀 그런 너무 강력한 제재가 물론 이게 어, 이 환경을 좋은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라는 거는 충분히 공감을 하겠는데 이용자 입장에서는 약간 불편할 수도 있다라는 점, 어, 그거 말씀드릴게요.
강력하게 해야 말 듣지. 이렇게 해도 어기는 사람도 있다.
하지만 뭐 좋은 점도 굉장히 많으니까 나중에 이거 지금 비가 와서 그런데 나중에 저희가 비가 그치고 나면 어, 이 캠핑장, 캠핑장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자전거를 들고 왔거든요. 자전거를 타면서 사장님들한테 제가 소개를 쫙 시켜드리려고. 근데 자전거를 딱 내리는 순간 차 두 대 안 내릴 겁니다. 적발되면은 퇴장 조치한다고 하니까.
나오나 <laughs> 오랜만에 나왔네. <laughs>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라.
자, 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할기다.
좀 있으면 양파 순두부 한 거 나오네. 이름 뭐야? 이거 조그만 해가지고.
나는 이 구우면서 양파가 제일 맛있게 보이던데. 자, 이 양파 색깔이 정말 맛있게 보이죠? 음.
어저께 내가 나 또 왔더라.
이런 거 먹을 때는 와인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하이볼 먹을까?
<laughs>
이렇게 맞나?
아.
얼음,
음.
술, 레몬, 진생, 즙.
음. 음. 오케이.
아니마, 그 부서져서 선물 물으면 나 어떡할래?
그럼 어떡해. 다 얼었는데. 난 좀 더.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장님들 반갑습니다. 한잔 하십시다. 빨리, 빨리. 짜잔. 아.
오늘 내 메뉴 초이스 잘했지?
아, 작년 어린이날도 또 비가 왔는데 올 어린이날도 비가 오고 어린이가 잘못했네.
응.
야, 이거 웬만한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 같지 않나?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다.
근데 이게 <clears throat>
그리스다, 그리스. 지중해식이다, 지중해식.
근데 이 가니쉬가 육천 원이라고 했잖아. 근데 육천 원 주고 살만하다. 이걸 따로따로 사게 되면
맞다.
아, 너무 좋다. 이렇게 건강한 음식 먹으니까 더 좋은 것 같다.
보기도 좋은 게 먹기도 좋다고.
그러니까 맞아.
예쁘니까 더 맛있다.
이 얼굴 색깔이 안 나온다. 이거 완전히 야, 홍익인간데 또 홍익인가. 이 버터 한 개 이천 원이랍니다. 이거 우리 집에서는 안 맞는 그 너무 가소비야 이거는. 좀 소비를 어, 적절하게 하라고 이 사람아.
이 사람, 이 사람아, 사람아,
사람아 사랑아 아픈 안 재섰네, 안 재섰어.
스카이야. 스카, 스카이라이프 총각 아닌겨. 자, 설탕 발랐다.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소금하고 설탕하고 나.
야, 이, 이게 엄청 열이 강하다. 이거 하나로 그래도 이 안에 훈기가 있다, 그치?
응.
잘 샀다, 잘 샀다. 좀 비싸.
아, 아이고 잘했다.
잘 샀다 해줘라, 잘 샀다 해줘라.
아빠가 저번에 오천 원 줬잖아.
그래.
약간 오천 원이 있거든, 인간적으로 진짜로.
근데 그건 어떻게 했는데?
오천 원 있다고 지금도.
없다, 없다.
없다.
응. 거짓말이야, 그거.
저거 오천 원짜리야, 오천 원짜리.
자, 건배.
어.
야, 니가 좀 먹지 마라 이제 그만. 그만 먹어라 제발 부탁할게. 노실장. 반갑습니다. 자, 잘 자고 일어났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어, 사이트 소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소개를 시켜드릴 만한 그런 캠핑장이라고 어, 생각을 해요. 자, 여기 진입로거든요. 자, 진입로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우측편으로는 약간 위로 올라가는 경사로예요. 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여기 캐빈하우스라고 해서 여기 펜션 시설 어, 있고 별빛 야영장 A 시설이 있습니다. 저기는 올라가서 보여드릴 거고요. 어, 왼쪽 편으로는 주차장, 주차장이 별도의 주차장이 있는데 아마 별빛 야영장 쪽에 주차를 못 하시는 분들이 여기 주차를 하시는 것 같고요. 작천정이겠죠. 이 계곡이 지금 흐르고 있고 계곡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사이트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쪽 사이트를 작괘천 야영장이라고 어, 부르고 있습니다.
자, 모든 사이트가 다 이렇게 데크로 이루어져 있고요. 일단 여기는 어, 시설 관리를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어, 화장실도 그렇고 개수대도 그렇고 뭐 찌꺼기 하나 볼 수 없는 어, 그 정도로 관리를 잘 하고 있습니다. 어, 작개천 야영장도 어, 이렇게 계곡과 약간 떨어진 장소가 있고 계곡과 인접한 자리가 있거든요. 어, 요거는 지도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자리 선점하실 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니다, 여기가 자리를 지정해서 선점할 수 있는 어, 그런 곳은 아니에요. 장소를 <laughs> 예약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그냥 있으면 아무거나 건지는 게 맞습니다. 자, 작개천 자리 중에서 어, 가장 제가 봤을 때 좋은 장소는 요 자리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큰 나무 아래 어, 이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에 낮에는 테이블하고 의자 펼쳐가지고 여기서 즐기시면은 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자리가 몇 번이냐고요? 구 번 자리가 제일 가깝고 십 번 자리를 이용해도 저 자리를 활용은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구 번, 십 번이에요. 자, 별빛 야영장으로 가는 길은 중간에 이렇게 계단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자, 별빛 야영장은 보시는 것처럼 다 데크로 이루어져 있고 나무 그늘이 있기 때문에 타프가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한여름에도 어, 햇빛이 내려지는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 위쪽으로 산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어, 단독적인 사이트, 여기도 단독이죠. 근데 여기는 데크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개수대하고 화장실은 구비를 하고 있고요. 샤워 시설은 어, 위에 없기 때문에 아래쪽에 작개천에 있는 그 샤워 시설을 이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름은 등억 알프스 야영장이고요. 여기도 사이트가 엄청나게 많죠. 자, 여기 중간에 어, 놀이터 하나 있고, 그리고 계곡 쪽 라인과 계곡 쪽 라인 맞은편 쪽 라인에서 두 줄로 쭉 이어져 있습니다. 자, 계곡은 아까 밑에서 보던 그 계곡의 상류 쪽인데 어, 뭐 크게 계곡 쪽은 볼 거 어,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사이트가 엄청나게 길거든요. 자, 요즘에서 달빛으로 내려가 볼게요. 오. 자, 이름이 왁자지껄존입니다. 데크 앞에 이런 잔디하고 어, 보도블록하고 예쁘긴 해요. 근데 아직 나무가 어려가지고 그늘은 만들어 주지 못하고요. 앞쪽에 테이블은 이렇게 나와져, 나와져 있고, 매너 타임이 새벽 한 시까지인가? 어, 하여튼 늦게까지 노실 분들은 왁자지껄존을 어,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데크만 전용으로 된 사이트들도 있거든요. 와, 송화가루 봐라. 와, 이런 자리도 근데 굉장히 독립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사이트도 데크도 굉장히 크거든요. 십 미터. 어, 십 미터 한 팔 미터 나오겠다. 이런 장치도 있고요. 이 바로 앞쪽으로는 어, 아래쪽은 잘 보이실랑가 모르겠는데 계곡이 있습니다. 아까 저희가 있던 작천정 별빛 야영장 이쪽으로 해서 산길로 걸어가는 길이 있거든요. 산길로 가시면 삼백팔십 미터. 자, 이상 사이트 소개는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 벙커니까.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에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아, 피클하고 양파가 없구나. 쑥대리아가 맛있나요?
쑥대리아.
버거킹이 맛있나요? 쑥, 쑥커킹이 맛있나요?
쑥커킹이요. 조금만 짤 거예요.
아닌데.
여기다가 짜는 거 맞죠?
네.
치즈에다가. 케찹인데? 냄새가 이상한데.
빠빠빠 빠빠빠 노래 부른다.
빠빠빠빠빠빠.
저 마이크에 대고 한 거 아니지 방금? 어떻게 저런 소리가 여기까지나 이렇게 들려?
오빠가 한 거야 이거?
아니다, 옆 텐트에서 한 거다.
안 떴는데.
아빠 무섭게 먹은 것 같아.
안 춥냐? 계곡에 들어갔다 왔어? 안 그래? 그럼 너 이거 안 해도 되겠네 이제.
아니, 해야지.
근데 아빠 너무 추운데 지금.
아빠 저기 올챙이 엄청 많다.
저기 더러운 물이야.
알아. 그래서 안 만졌어. 응, 놀러 가면.
준비됐습니까?
예, 아저씨.
아저씨.
아줌마?
좀 감, 더 감싸. 오케이. 갑니다. 보시라. 없어요. 잡았다. 손으로 잡았다. <laughs> 짜잔.
보자 보자 아빠.
알록동사리.
얘 왜 이렇게 작아?
어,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있다. 이 사이로 들어갔다. 이 사이로 들어갔거든.
어, 여기 있다.
어, 개구리도 있다. 개구리. 이 개구리는 그거야.
뭐?
저기 엄개구리야, 엄개구리.
옴. 밑에 여기 밑에 있다.
응. 반대로 넣는다.
응.
손으로 잡을까, 반대로 넣을까?
반대로 넣어. 일단 손으로 잡아, 손으로 잡아.
어, 잡았다.
개구리도 안 마리
짜잔. 반도 한번 들어봐. 아무것도 안 잡았어? 개구리 한 마리 잡혔네.
어, 개구리다.
옴개구리.
개구리가 잡아져 있었네.
자, 이거 옴개구리라는 건데 독성이 있거든요. 등에. 음, 들어가 일단. 어이구, 미안해. 들어가. 자, 등에 저거 진액이 나오면 독성이 있다고 해서 손은 깨끗하게 씻어주고. 자, 들어.
됐다.
잡았다.
얘는 크다.
<laughs> 응?
얘는 조금 크다. 아빠 안에 두 개는 남았어.
어, 알았어. 이거 손으로 잡아 살려줘.
옴개구리만.
옴개구리도 잠깐 잡는 거, 아, 그렇게 하지 말고.
개구리.
개구리 살려줘.
방생. 동사리?
동사리.
방생.
오, 절로, 여기로 갔다, 바보야.
저, 저, 또 동사리.
응.
방생.
그자, 재밌었다. 그래도 우리가 잡았잖아. 목적을 이뤘잖아.
내 목적은 퉁가리였어.
아유, 통가리 놓친 건 좀 아깝다.
내가 이제 정석 간다.
발 참을 피는데? 맞지?
야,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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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잡았어. 맨. 잡아, 잡아, 잡아.
됐다, 됐다, 됐다. 와, 지금 송화가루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아, 바람 한번 불 때마다 여기가 완전 뿌옇게 될 만큼 송화가루가. 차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저희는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 캠핑장은 어, 가능하다면, 예약이 가능하다면 한 번쯤은 꼭 들려보시길 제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장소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개아제비 잡았어. 개아제비 한번 보여줘. 아빠는 징그러워서 안 만질래.